제가 세상에 살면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. 말로 말하지 말고 삶으로 말하라는 거예요. 네가 좋다고 하면 좋은 사람이고 네가 나쁘다고 하면 나쁜 사람인가? 내 판단이 기준인가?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에게 하는 말이 과연 맞는 말인가? 마태복음 7장 2절 이하를 볼래요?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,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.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? 보라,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? 외식하는 자여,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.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. 왜 저라고 누가 좋다 나쁘다 말하고 싶지 않겠습니까? 그러나 말하지 않는 것은 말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삶이 말하기 때문입니다.